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는 오월 연휴를 맞아서 일 일부터 육 일까지 고래잇 페스타 메가 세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상품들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월 일 일 목요일부터 이 일 금요일 이틀간은 파머스픽 당도선별 수박 전품목 꿀처럼 달콤한 수박 전품목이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천구백오십 원 되겠고요. 십일 브릭스 이상 되는 당도 선별 수박, 꿀처럼 달콤한 수박 육 킬로그램 미만짜리는 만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간은 한우 전품목 행사카드 결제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인데요. 행사카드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마트 이카드부터 에스에이치 수협은행 카드가 되겠고요. 등심 일 등급 그리고 일 플러스 등급은 백 그램당 오천백팔십 원, 육천백구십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등심은 일 인당 두 팩까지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고요. 파이와 비스킷 전품목은 목금토일 사 일간 세 개 골라담기 행사로 팔천구백 원, 아이스크림 바 펜슬 전품목은 목요일 금요일 이틀간만 열 개 골라담기로 삼천구백 원입니다. 신세계 포인트 적립 할인으로 대란 서른구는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 사천구백팔십 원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일 인당 두 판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브랜드 계란 전품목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십 퍼센트 할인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프라임 등급 밑등심살 척아이롤 백 그램당 천구백구십 원, 천칠백구십 원이고요. 대게는 목요일, 금요일 이틀간만 특별 혜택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먼저 신세계 포인트 할인 삼십 퍼센트와 행사카드 결제 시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되어서 백 그램당 삼천구백팔십 원 되겠고요. 행사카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이틀간 할인합니다. 미국산 네이블 오렌지 골라담기 특대 여덟 개, 특은 열 개로 팔천팔백 원씩이고요. 파프리카는 목금 이틀간 개당 구백구십 원, 호주산 안심 스테이크는 목요일, 금요일 이틀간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 반값 활전복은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해양수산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성주 참외, 반전 참외는 한 봉에 세 개에서 여덟 개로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육천구백육십 원, 오천칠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양파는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일 점 팔 킬로그램 한만 가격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델리 킹 시리즈 다섯 종 양념 장어구이, 새우튀김, 통오징어튀김, 닭꼬치 초밥 준비되어 있는데요. 투 플러스 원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업그레이드 스트로우 텀블러 열세 종 각각 만 이천구백팔십 원, 텀블러 꾸미기 키링 액세서리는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이마트 단독으로 선보이는 이탈리아 코스타도르 올리브오일 한 병 오백 밀리리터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역시 이마트 단독으로 오리온 고래밥 크림 카레맛 네 봉지에 이천이백사십 원 되겠고요. 남영돈 특산 모둠구이 두 종, 삼겹살 사백 그램과 목심 사백 그램은 이만 천구백팔십 원, 항정살 삼백육십 그램, 등심 덧살 삼백육십 그램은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어메이징 불고기 에그버거 이천구백팔십 원, 핫치킨 버거는 삼천사백팔십 원이고요. 피코크 대박각 두 종 고추간짜장 찐 소고기 짬뽕은 십오일 목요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스위치 투, 스위치 투 마리오 카트월드 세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닌텐도 스위치 투는 이 차 사전 구매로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응모 기간은 오월 십이일 월요일까지고요. 당첨되신 분은 십사일 수요일, 그리고 출시는 유월 오일입니다. 마리오 카트 월드도 유월 오일 목요일 출시될 예정인데요. 사전 예약 받고 있으니까요. 오더픽으로 필요하신 분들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디 순백 플러스 화장지 삼십 미터 삼십 롤에 여섯 롤 더해졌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십오일 목요일까지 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알피쿨 케이 이십오 캠핑 냉장고는 행사카드 결제로 십사만 구천팔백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일 목요일부터 육일 화요일 육 일 동안 준비된 은가격 행사 상품입니다. 수입 돈삼겹살과 목심 백 그램당 구백구십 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해당 가격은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만나실 수 있고요. 일 일 목요일부터 팔 일 목요일까지 팔 일간 행사합니다. 그리고 항정살과 등심 덧살, 등갈비는 백 그램당 행사카드 결제로 천칠백팔십팔 원입니다. 자연산 광어회 삼백육십 그램 내외로 세일합니다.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삼십 퍼센트 할인과 행사카드 결제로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아서 만 팔천사백구십 원 되겠고요. 제스프리 골드키위 전보는 열 개에 만 사천팔백 원, 대왕님표 여주쌀 십 킬로그램는 삼만 사천구백 원, 호주산 자유방목 블랙앵거스 소고기 전품목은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통마리 꼬마 전복 물회는 한 팩당 만 칠천사백팔십육 원이고요. 유러피안 양상추 전품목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 국산 멜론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이천 원 할인하고요. 밤고구마는 한 박스 이 킬로그램에 만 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 파머스픽 새송이 버섯은 한 팩당 이천칠백팔십육 원, 브랜드 한우 전품목은 행사카드 결제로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오월 팔일 목요일까지고요. 태국산 무지개망고는 특대는 세 개, 특은 네 개, 대는 다섯 개, 구천구백 원이고요. 국산 블루베리 이백 그램, 산딸기 이백오십 그램은 각각 구천팔백 원. 친환경 냉동과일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삼천 원 할인합니다. 자연주의 국산 콩으로 갈아 만든 진한 콩국물 일 리터 사천구백팔십 원. 유기농 유아 과자, 캔디, 젤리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브랜드 돈 앞다리, 뒷다리 갈비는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 우삼겹 바로구이 육백 그램 한 팩당 구천구백팔십 원, 물가안정 오징어는 대사이즈로 마리당 이천구백팔십 원, 흰다리 새우는 스무 마리에 구천팔백 원, 물가안정 갈치는 대사이즈로 마리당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쿠키앤 카스테라 선물 세트 한 팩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 필리치즈 스테이크 피자는 한 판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 되겠고요. 한돈제육, 간장제육은 팔백 그램에 만 육천구백팔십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팔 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양념 안창살 소불고기 역시 팔 일까지 한 팩에 팔백 그램 만 칠천구백팔십 원, 두 팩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온가족 손질 민물장어, 바다장어는 칠백 그램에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안동 간고등어살 오백 그램 한 팩에 오천구백팔십팔 원, 노르웨이 고등어살은 육백오십 그램, 칵테일 새우살 사백오십 그램, 절단낙지 오백 그램은 균일가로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골드 딸기 케이크는 만 구천구백팔십 원, 토퍼 함께 증정해드리고요. 산리오 케이크는 두 종 이만 천구백팔십 원씩, 오리로스 구이용은 육백 그램 두 개에 만 오천구백팔십 원, 무항생제 닭볶음탕 전품목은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껍질째 구운 통 마카다미아 삼백오십 그램 만 천구백팔십 원, 베트남 구운 캐슈넛은 삼백오십 그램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남해안 손질 멍게는 백오십 그램에 오천구백팔십팔 원입니다. 대천 재래김은 스무 봉에 오천구백팔십 원, 순살구이 쥐포채는 이백 그램 두 개 구천구백구십 원, 북어채는 사백 그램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 다향 훈제오리 슬라이스 사백 그램은 만 이천구백팔십 원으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패밀리 모듬 초밥 한 팩에 이만 구백팔십 원, 수원 왕갈비맛 순살 치킨 세트는 한 팩당 만 구백팔십 원 되겠고요. 스낵 전품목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사 일간 투 플러스 원이고요. 구강 청결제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봉지라면 전품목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투 플러스 원, 온더바디 오가니스트, 뉴트로지나, 샤워메이트, 바디워시와 바디로션, 클렌징 폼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컵라면 낱개 전품목 목요일부터 금요일 이틀간 다섯 개 골라 담기 사천구백팔십 원, 냉동군만두, 물만두 전품목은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사 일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엘라스틴 샴푸 트리트먼트, 세럼, 염모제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제로콜라 전품목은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동원 매일 벨치즈 치즈 전품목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세탁세제 전품목은 육 일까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이번 어린이날 요일 특가 행사 진행하는데요. 어린이날 요일 특가 할인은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적용되는 부분이고요. 이마트 이카드부터 삼성, 케이비국민, 신한, 현대, 비씨, 엔에이치농협, 우리 롯데 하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에스씨은행 이마트카드, 광주은행, 수협은행 카드가 되겠습니다. 일 일 목요일 준비된 상품은요. 레고시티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사십 퍼센트 할인되겠고요. 토미카 빙글빙글 주차장은 미미플라워 화장 가방도 할인합니다. 이 일 금요일은 티니핑 피규어 전품목 행사카드로 두 개 이상 전액 결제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헬로카봇 마이티가드 X와 건담 전품목도 할인합니다.
오월 삼일 토요일은요. 티니핑 봉제 인형 전품목 행사카드로 두 개 이상 결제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또봇 기가세븐과 흔한 남매 도서 전품목 할인, 그리고 사일 일요일에는 레고 스타워즈 전품목 행사카드 결제 시 사십 퍼센트 할인, 슈퍼윙스 월드 우주본부와 공룡 메카드 사 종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오월 오일 월요일은 헬로카봇 올스타 시리즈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오십 퍼센트 할인, 그 외에도 슈팅스타 티니핑, 왕자핑 마차 세트, 레고 스타트팩 전품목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육 일 화요일에는 산리오 봉제 인형과 키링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트랜스포머 프라모델 전품목과 산리오 캐릭터 문구 세트도 할인합니다. 이번 주는 고래잇 페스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전점 스탬프 오만 원 이상 이 회 결제하시면 고래잇 키링을 증정해드립니다. 행사는 일 일 목요일부터 육 일 화요일까지 진행되고요. 고객 만족센터에서 증정해드립니다. 또 하나의 이벤트는 십만 원 이상 결제 시 고래잇 이머니 오천 점을 증정해드리는 행사인데요. 구매 이벤트 기간은 일 일부터 육 일까지 되겠고요. 지급하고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십육 일 금요일부터 이십구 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마트 앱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마트에서 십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고래잇 페스타 기념 장바구니도 증정해 드립니다. 빗썸과 먹어본 허니버터 아몬드 쿠폰 추가 증정 이벤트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즉석밥 전품목, 즉석 국탕 전품목 세 개 이상 구매 시 구천구백 원 되겠고요. 냉동 핫도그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냉장 쫄면 막국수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포스트 켈로그 인기 시리얼 스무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이온 음료 단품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정관장 세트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씨제이 냉동 고메 소바바 치킨 여섯 종은 팔 일 목요일까지 세 개 골라 담기로 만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씨제이 오뚜기 컵밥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국산 두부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포도씨유, 카놀라유, 해바라기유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굴소스 전품목, 사조 골뱅이, 동원 왕골뱅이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고추장, 된장, 쌈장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수입 맥주 열 종은 십오 일 목요일까지 다섯 개 골라 담기로 구천육백 원, 오뚜기 피자 전품목과 씨제이 냉동 돈가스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냉장 생선구이 전품목, 씨제이 냉면 이 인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풀무원 냉장 파스타 전품목과 맛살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상온 또띠아 월남쌈 전품목, 상온 드레싱 소스 전품목, 동원 리챔 삼 종, 사조 참치 사 종과 잔슨빌 캔햄, 황도 백도 캔 전품목 모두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스머커즈 잼 삼 종은 육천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입니다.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 커피 전품목, 어린이 음료 전품목은 투 플러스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피코크 강릉식 짬뽕 순두부 밀키트 팔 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구백팔십육 원, 종근당 건강 세트 전품목은 육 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캠핑앤 라면 발열기획 두 개, 육 일까지 오천삼백팔십팔 원씩으로 행사카드 결제 할인이고요. 아이스티 콤부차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푸디버디 냉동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영유아식 전품목은 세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서울우유 가공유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식물성 우유, 아몬드와 오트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매일 데일리밀크 구백 밀리리터 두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이마트 단독으로 혜택 고래잇 만들기 세트는 구천구백팔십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광동 꼬소꼬미와 산리오 보틀백 증정 기획으로 이마트 단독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옥수수차 이백 밀리리터짜리 열두 개와 보틀백 랜덤 한 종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구천구백팔십 원, 전점 삼천 개 한정 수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비라거 레트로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캔 구성 십오 일까지 이만 육천오백 원 되겠고요. 달모어 십이 년은 육 일까지 구만 팔천팔백 원, 맥켈란 더블 캐스크 십이 년은 구만 육천팔백 원, 씨제이 햇반 아산 맑은 쌀밥은 이백십 그램짜리 여덟 개 육천사백팔십 원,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할인하고요. 역시 같은 기간 바리스타 컵커피 단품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삼립 크보빵 아홉 종 네 개 골라 담기 사천구백팔십 원 목금 이틀간 할인하고요. 맥심 모카골드 믹스 이백오십 개에 삼십 개 더해서 삼만 오천이백팔십 원 목금 할인합니다. 켈로그 아몬드 플레이크와 동서 포스트 콘프라이트는 목금토 삼 일간 칠천구백팔십 원씩, 목금토 삼 일간 같은 기간 서울 흰멸균, 남양 멸균 맛있는 우유 지티 이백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 구성으로 만 구백팔십 원씩입니다. 목금토일 사 일간은 냉동 안주 전품목과 김밥 키트 전품목 할인하는데요. 안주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김밥 키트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노브랜드와 사과당의 콜라보 상품을 오월 일일 목요일에 출시합니다. 애플버터 트위스트가 천이백팔십 원 되겠고요. 애플 밀크티 사과 에스프레소 라떼는 천오백팔십 원씩, 달콤이 떡볶이는 이천칠백팔십 원, 애플 시나몬잼은 삼천구백팔십 원, 애사비 젤리는 구백팔십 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휴에 빠질 수 없는 화이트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육 일 화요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가장 먼저 페르기오 브리와 생클레어 버블스 만 구천팔백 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라파우라 스프링스 리저브 소비뇽 블랑잔 패키지는 이만 사천 원, 비엔지 프리미엄 스파클링 샤도네이는 팔천팔백팔십 원, 알베르비쇼 마콩리니 레샤릉은 이만 구천팔백 원, 두개사리아 피에몬테 구천구백 원, 아드리안 피아리스 백무쉐는 육천구백 원, 프론테라 애프터 미드나잇은 육천구백 원, 무똥까 데루즈는 만 사천팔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활용품입니다. 주방세제 전품목, 물티슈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테팔을 비롯해 프라이팬 전품목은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두 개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 도르코, 슈크, 니베아 면도기, shaving foam과 젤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풋 케어 전품목, 폰즈, 아크네스, 닥터지 facial 클렌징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미용 티슈 전품목과 하기스 기저귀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하기스 기저귀는 팔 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캐치티니핑 아웃도어 퍼니처 다섯 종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베이비 스킨케어 세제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선 케어 전품목과 수납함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불스원, 모비스, 보쉬, 미쉐린 와이퍼 전품목, 도르코, 칼가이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관용기 전품목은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사 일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캐릭터 식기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 맥스 부탄가스와 캠핑가스 전품목, 건전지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해충킬러 전품목 오십 퍼센트 할인, 크린아이 청소용품 전품목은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 진행하고요. 캐릭터 쿠션 전품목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슈퍼쿨 동물 쿠션 아홉 종은 원 플러스 원, 크린랩 행사 상품 아홉 종 세 개 골라 담기로 구천구백 원, 덴비 단품 식기 전품목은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 지퍼락 지퍼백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 멀티탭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 왕자 행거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 여름 시어서커 침구 전품목 마흔다섯 종 되는데요. 신세계 포인트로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질레트 프로실드 면도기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열한 개 날 삼만 팔천구백 원, 오랄비 전동 칫솔 디백은 삼 일부터 육 일까지 만 구천구백 원씩 되겠고요. 오벨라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워시는 오천구백 원씩, 브레프 듀오 큐브 변기 세정제는 네 개씩 구성으로 사천구백 원, 네 개 구매하시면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가로 준비된 전자제품입니다. 엘지 오브제 냉장고, 삼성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 세탁 건조기, 삼성 큐엘이디 티비, 엘지 올레드 티비 행사 상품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삼성전자, 엘지전자 행사 상품 네 품목 이상 동시에 구매하시면 최대 이십만 원의 추가 혜택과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는 경우 최대 오십만 원의 신세계 상품권 증정, 에어컨과 공기청정기도 행사 상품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동시에 구매하시는 분들께 추가 할인 혜택 주어지고요. 에어컨 행사 상품은 구매하시면 최대 삼십만 원의 추가 혜택 주어집니다. 삼성 무풍 갤러리 멀티형 에어컨과 엘지 휘센뷰 멀티형 에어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와 무빙 스타일 엠 파이브 패키지로 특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행사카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해당 카드로 전액 결제하시는 경우 최대 삼십오만 원의 혜택도 주어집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행사카드 결제로 할인받으면 이백이십오만 팔천 원 되겠고요. 삼성 포인트 십만 점 증정 혜택도 드립니다. 아이폰 식스틴, 식스틴 프로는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애플케어 플러스를 이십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에어팟 포는 행사카드 결제로 이만 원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행사는 토요일 십 일까지 진행됩니다. 브라운 면도기 럭키박스 구만 구천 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브라운 시리즈 구, 칠, 오 중 하나가 랜덤으로 들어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쿠쿠 전자레인지, 쿠쿠 십 인용 아이에이치 밥솥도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 받으실 수 있는데요. 칠만 구천 원, 십구만 팔천 원 되겠고요. 엘지 십육 그램은 특별가로, 피에스파이브 프로 본체는 행사카드 결제로 할인받아서 백삼만 팔천 원입니다. 스위치 타이틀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이십 퍼센트 할인되겠고요. 에코백스 로봇 청소기 엑스투 옴니는 오십오만 구천 원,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 엘지 미라듀오 인덕션은 특별가로, 카누바리스타 어반 홈카페 세트는 십사만 구천 원, 다이슨 제품은 특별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프 미니 무선 마사지건은 구천구백 원, 샤크 무선 청소기 클린센스는 삼십육만 구천 원, 테팔 캐니스터 컴팩트 파워는 팔만 구천 원, 오아 레그스파는 육만 구천구백 원, 신일 표준형 선풍기는 삼만 구천 원에 행사카드 결제 시 할인 가격 되겠고요. 신일 비엘디씨 리모컨 선풍기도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칠만 구천 원 되겠습니다. 로지텍 게이밍 기어 전품목 행사카드 결제로 이십 퍼센트 할인, 앱코 제닉스 게이밍 기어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벨킨 케이블 브리츠 음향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카카오 프렌즈 모바일 액세서리 전품목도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성인 모자 전품목 십오일 목요일까지 두 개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 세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스포츠 브랜드 양말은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사 일간 행사카드로 두 쪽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집 샌들 슬리퍼 전품목은 삼 일부터 육 일까지 사 일간 두 쪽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캠핑용품 신세계 포인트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아동 라운지웨어 전품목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데이즈 면 백 퍼센트 티셔츠 더 편한 팬츠는 삼십 퍼센트 할인, 여행가방 전품목은 행사카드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삼 일 토요일부터 육 일 화요일까지 사 일간은 맘키즈 회원분들을 위한 유아동 브랜드 행사도 진행합니다. 유아동 브랜드 칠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삼천 원 상품권 증정하고요. 탑텐 키즈 여름 인기 아이템 십오 일 목요일까지 원 플러스 원, 포렘 키즈 여름 인기 아이템 십사 일 수요일까지 원 플러스 원, 아가방 십만 원 이상 결제 시 원목 장난감 증정 칠 일 수요일까지 진행하고요. 다음은 화장품 브랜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구입 금액대별 추가 증정 이벤트 하고요. 이자녹스 수려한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과 십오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이만 원 상품권 증정해드립니다. 이니스프리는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과 오만 원 이상 결제 시 오천 원 상품권 증정, 미샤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과 오만 원 이상 결제 시 스페셜 키트 증정해드리고요. 엔프라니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오만 원 이상 결제 시 십 퍼센트 추가 할인, 그리고 더 페이스샵, 비욘드, 네이처 리퍼블릭, 토니모리, 더샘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탑텐 그래픽 티셔츠 두 장 십오 일 목요일까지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포렘 여름 티셔츠 팬츠는 십사 일 수요일까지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집니다. 모스트맘 에이엠이 허니비즈 스튜디오 에이지는 팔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만 원 상품권 증정해드리고요. 슈마커는 칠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오천 원 할인, 팔 일 목요일까지 허쉬파피 브랜드데이 삼십 퍼센트 할인 행사는 육 일 화요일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에스콰이어 브랜드데이도 육 일 화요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고요. 휠라 언더웨어, 비너스슈, 수아팜 자키, 수비비안, 제임스딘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자주는 가정의 달 특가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 십오 일 목요일까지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이마트 이번 주 일 일부터 육 일까지 연휴 기간 동안 준비된 고래잇 페스타 은가격 행사 상품 살펴봤고요. 알뜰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